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섬기는 자의 자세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들 모습에서 예수님의 삶이 조금 더 나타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의 최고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유감스럽게도 그 섬김을 잘 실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섬김에 대한 관심조차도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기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정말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섬기는 자의 자세는 항상 자신을 낮추는 사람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오늘 본문 십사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았을 때에 상석에 앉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상석에 앉았을 때 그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면은 그 자리를 내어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혼인, 혼인잔치에서 상석에 앉았는데 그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 와서 자리를 내어줄 때, 비켜줄 때 그 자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자리를 비켜주는 그 사람을 주목해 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처음부터 상석에 앉지 말고 말석에 앉으라는 것입니다. 말석에 앉아 있으면은 청한 사람이 와서 상석에 앉으라고 이렇게 불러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석에 앉아 있던 그분을 청함을 받았던 청함을 한 사람이 와서 그분을 상석에 앉힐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주목해 봅니다. 주목해 보면서 그 사람이 영광을 받게 된다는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남을 섬기고 항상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석에 앉으라 할 때 모든 사람들이 주시하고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어떠한 곳에 가든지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자리에서 누릴 수 있지만은 그걸 다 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 누리지 아니할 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높여주고 우리에게 그것을 영광을 돌리게 하실 것입니다. 항상 낮은 자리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대 교회는 누가 더 큰 자인가 힘 겨루기 하는 장소로 변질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용서하고 가장 사랑이 많아야 할 교회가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서로 경쟁하고 서로 최고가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그 자리에 서기를 경쟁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가 그것도 모자라서 세상 법정에 상대편을 고발하고 상대편을 이렇게 법정에 세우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섬겨야 되는지 오늘 우리 자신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앉게 하여 주옵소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좌우편에 앉게 되기를 부탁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제자들 중에서 그것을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올라가시는데 그 길을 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 자리 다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명은 우편에 한 명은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들 앞에 다가온 십자가의 엄청난 그 사건에 관심이 없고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는가 차지하는가 자리 싸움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가 입으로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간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자리 싸움을 하고 얼마나 교회에서 내가 차지하는 위치가 얼마 정도 되는가, 그렇게 항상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잠언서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너더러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 보이는 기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오늘 유근남 집사님이 읽은 잠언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잠언서 말씀대로 우리 스스로가 높은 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높은 체 하지 아니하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들을 낮추면은 우리 자신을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높아지기를 원하십니까? 높아지는 것, 지기를 원하는 만큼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 자신을 낮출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정말 낮아지기를 원하고 정말 내가 낮춰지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해야 내가 낮아지느냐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아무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늘 우리가 낮아지는 방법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툼이나 허영으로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어린아이를 만나도 어린아이보다 더 낮아지면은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항상 내가 저 사람보다, 저 성도보다, 저 집사님보다 내가 더 낮아져야 되겠다는 그 마음 자세로 섬길 때 그 사람은 낮아지는 사람인 것입니다. 남과 비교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그 사람들을 밟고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더 낮게 여기고 그 사람들을 섬길 때 진정 우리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섬기는 자의 자세는 무조건적인 베품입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이 부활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우리는 다른 사람을 대접할 때 그냥 대접하지 않습니다. 내가 대접하면은 저 사람이 더 큰 것으로 나에게 대접할 것이라 생각하고 대접합니다. 그리고 내가 대접하면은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것을 계산하고 이렇게 대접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대가를 바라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조건이 붙으면은 어떤 것을 바라고 베푸는 것은 그것이 진정한 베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베품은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은밀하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그것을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에 가난한 자들과 병든 사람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여 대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을 대접하면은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남들을 대접할 때 나에게 갚을 능력이 있는 사람은 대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 가지고 나에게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대접하고 그 사람들을 섬기고 그 사람들과 함께 해라는 것입니다. 오늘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관심 갖는 것입니다. 성경 구약 성경부터 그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아와 과부를 돌봐주고 그들을 섬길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천주교회가 이렇게 많이 성장합니다. 오늘 우리 개신교는 그 자꾸 자꾸 이렇게 침체돼가고 숫자가 주는데 천주교는 이렇게 많이 성장하고 지금도 어떤 성당에는 오지 말랍니다. 다른 성당에 가라고 밀어냅니다. 그런 일들이 이민 그 교회 가운데, 이민사회 가운데 있게 되는데 왜 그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렇게 하는가? 제가 이유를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그들은 은밀한 가운데 얼마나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섬기는지 모릅니다. 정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개신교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직 믿음을 강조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모든 것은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만 있으면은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그것만 강조합니다. 그러나 가톨릭에 있는 사람들은 그 선행을, 행위를 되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은밀한 가운데 고아와 과부와 갚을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가 다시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정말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교회가 정말 아무것도 우리에게 도움이 주지 못하고 갚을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관심 갖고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 사람과 함께 할 때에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흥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거 외면해 버리면은 이 땅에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는 자, 정말 갚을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을 외면해 버리면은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외면해 버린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우리 방주교회가 많이 섬기고 봉사 잘한다고 합니다. 더 열심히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베풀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을 정말 진심으로 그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누가 그것을 갚아주느냐 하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잘했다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돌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을 섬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이 자리에 계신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경건되이 살기를 원하시는 성도님 계십니까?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경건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생활 잘하고 주일 성수 잘하면은 경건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이고 저 집사님은 정말 경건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정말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했습니다. 오늘 고아와 과부를 외면해버리면은 우리는 경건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고아와 과부와 갚을 능력이 없는 그 사람들 눈 감아버리고 외면해버리면은 오늘 우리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을 세워갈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주일 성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헌금 잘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을 세워가고 정말 경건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서 돌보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성도들이 있으면은, 우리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이웃이 있으면은 그들을 돌봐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과 함께 해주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경건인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경건한 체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은 경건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일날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읽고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습이 얼마나 경건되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사람들이 얼마나 거룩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렇지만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정말 베풀, 갚을 것이 없는 그 사람 외면해버리고 고아와 과부들 그 아픔 외면해버리고 우리의 이웃의 아픔을 외면해버리면은 우리에게는 경건이, 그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고 열심히 예배드리는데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 고아와 과부를 외면해버리기 때문에, 그들과 오늘 우리 교회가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경건하게 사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 이것이니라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고아와 과부, 정말 갚을 것이 없는 그 사람들을 관심을 갖고 있고 그 사람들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관심도 그들에게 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 잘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으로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관심 갖는지 그거 외면해버리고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만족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 예배 잘 드렸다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돌아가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보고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제사를 드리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관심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종교적인 행위로 끝나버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그냥 하나님의 관심과 하나님의 마음은 외면해버리고 그냥 우리가 형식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렸으니까 하나님께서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은혜 베푸실 것이라 우리 스스로 그렇게 위로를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는 서로 나눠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더 기뻐하시는 예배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주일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거룩한 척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비도덕적이고 비양심적으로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 선을 행하기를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무엇으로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의 거룩을 세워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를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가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뭔가 세상 사람들보다 달라져야 되는데 달라 무엇으로 그 사람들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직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눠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를 정말 기쁘시게 받으신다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면서 섬기는 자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우리 자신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과 비교해 보면서 예수님의 종이라면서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산다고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정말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예수님의 삶과 우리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라 하면서 예수님보다 더 대접받고 예수님보다 더 높임을 받고 예수님보다 더 영광을 받으면은 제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우리 자신에게 비교되어서 우리 자신은 날마다 그 예수님 바라보면서 날마다 더 낮추는 오늘 우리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되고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예수님 삶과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아무것도 베풀 것이 없는 그 사람, 우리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베풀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베풀어 줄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아무것도 베풀 것이 없는 그 사람들을 섬기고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 사람과 함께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 지금까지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믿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높임받기를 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오늘 우리를 칭찬해 주기를 얼마나 기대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지 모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삶에 우리의 삶을 비교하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다시 한번 깨닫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위에 우리에게 베풀 것이 없는, 아무도 아무것도 도움을 줄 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돌보게 하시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그들이 우리에게 베풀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 저희들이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 붙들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